뉴비가 데드레일 하는데 아니 이거 개사기인데? 고수되기 2일차. 오늘은 열심히 모은 채권으로 뱀파이어를 샀어. 뱀파이어는 처음템으로 뱀파칼을 주더라고. 그리고 이속이 엄청 빨라. 아, 이 맛이지. 드디어 게임할 맛이 나네. 근데 햇볕에 있으니까 조금 따갑더라고. 나는 해를 피해서 빨리 집으로 도망갔어. 그때 집안에서 좀비를 발견했어. 난 바로 뱀파칼로 공격했지. 근데 아니 이거 피 회복하는 거 봐 얘들아. 이거 그냥 무적 수준인데? 이거면 오늘 바로 깨버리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며 자신만만하게 나아갔어. 그때 큰 공장 같은 곳을 발견했어. 가까이 가보니 이상한 실험실 같더라고. 이게 바로 너네가 말했던 테슬라 연구소인가 봐. 여기 이 똥같이 생긴 걸 여기에 모아서 이걸 작동시키면 좀비가 온다고 했지? 그리고 나는 좀비가 못 올 만한 장소 위로 올라갔어. 여기 있으면 무적이겠지? 라고 방심한 나는 이 뒤에 끔찍한 일을 겪게 돼. 그 전에 나 지금 고수되기 챌린지 중인데 고정 댓글 확인해줘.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좀비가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살짝 내려가 봤는데 그 순간 역대급으로 당황했지만 그래도 침착하게 다시 올라왔어. <gasps> 근데 엄청난 좀비 무리가 내가 있는 곳까지 올라오는 거야. 너무 당황한 나는 빠르게 성수를 뿌려봤지만 결국 실패.